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요즘 여러 가지로 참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요. 혹시 이 자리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위로의 말씀이 되어서 그분들을 위로하시고 또 회복시키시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생생하게 능력으로 나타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우리의, 우리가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세상과 이웃에게 주님의 말씀과 또 그 뜻을, 그 사랑을 나누는 그런 사람들이 이 예배 가운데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그리스도교 신앙에 대해서 어떤 것일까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명확하게 딱 하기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어떤지를 우리끼리 얘기하는 것보다 음, 밖에 있는 사람들, 그리스도교 신앙을 갖지 않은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면 조금 더 명확하게 우리의 신앙의 특징을 이렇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강릉에서 이제 교회에 있을 때 어, 교회에 다니지 않는 분들하고 좀 교제를 많이 했거든요. 교회도 개척을 했고 신자분들이 많지 않아서 이제 좀 많이 사람들을 만나야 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모임도 같이 하고 또 교제들도 많이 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그리스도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좀 저는 굉장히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른 종교보다 굉장히 말씀을 중요시 여긴다. 그런데 그리스도교는 말씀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우리가 주로 쓰는 말은 말이라고 부르는데 거기는 말씀이라고 부르면서 그러니까 세상의 언어와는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곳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의 말을 좀 돌아보니까 아, 나의 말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나오는 말인가, 아니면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냥 나의 말들 그런 것들을 하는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돌아보게 되었는데요. 그리스도교 신앙의 중심에는 말씀이 있죠. 오늘 같이 읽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창조도 말씀으로 통해서 하셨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예언자들이라든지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특히 모세라든지 이런 지도자들을 통해서 선포가 되었고, 그것이 기록이 되어서 성서의 형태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간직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예배 가운데 항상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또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안에 어떤 그냥 세상의 말과는 다른 그런 능력을 또 경험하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는, 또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하거나 깨달은 것을 전할 때도 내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부터 울려 퍼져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성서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창조를 일으키는 능력이 있는 거죠. 혼돈한 가운데 있는 세상에 질서를 부여하고 그것들의 이름을 만들어 주시고 또 세상의 정확한 위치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자리 잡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창조라고 하는 것이 그 안에 있는 생명력들을 더욱 이제 잠재력, 잠재되어 있는 것들을 발현되게 하는 능력이신 거죠. 그리고 우리 인간 사회에서는 인간들이 뭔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예언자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선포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말씀을 전해주시는데요. 그래서 예언서들을 보면 여러 가지 중요한 뭐 이야기, 그 상황에 따른 그 말씀이 있지만 그 핵심은 다시 우상에게서 돌이켜서 우리가 의지하는 세상의 힘, 돈, 명예, 그런 그럴싸한 것들인 우상에서 돌아서서 다시 나에게 돌아와라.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복된 삶으로 돌아오라는 초대를 계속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창조의 말씀이고 어떤 우리 안에 생명을 꽃피우게 하는 말씀이고 또 우리가 잘못된 길에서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는 진리의 말씀인 것이죠. 그리고 오늘 창세기에서 읽었던 것처럼 첫 번째 인간이었던 아담의 말은 그 창조에 동참하는 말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동물들을 이제 아담이 보고 하나하나 이름을 지어주는데, 이름이라는 것이 우리는 지금 이렇게 왜 그렇게 불리는지는 모르는 채 그냥 이름을 이렇게 뭐랄까요, 습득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원래 뜻과 그 원래 이제 뭐 사물이라든지 어떤 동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름을 지은 것들이 약간의 언어하고 좀 분리가 되어 있는데, 아담은 그 언어가 그 존재와 분리되지 않는 거죠. 아담이 그것을 보고 이름을 지어주면 그대로 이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와 이 창조의 세계와 분리되지 않는 그런 언어가 아담의 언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타락을 하고 인간의 언어가 이제 분리가 되는 거죠. 그런 창조 질서와 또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도 분리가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이제 바벨탑의 그런 사건이잖아요. 각자 사람들이 언어를 가지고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같이 소통되던 것이 이제 하나님에 의해서 분리가 되고 더 이상 서로에게 소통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됩니다.
소통이 그 뜻 안에서 일어나지 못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게 될까요? 당연히 힘 있는 사람이 힘 없는 사람의 말을 누르게 되는 거죠. 힘 있는 사람들의 말이 법이 되고 힘 있는 사람들의 말이 질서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계급이 생겨나고 계층이 생겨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사회가 점점 더 발전하는데, 그 뿌리에는 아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또 아담의 언어 같은 그런 서로가 서로를 같이 살피고 하나 되게 하는 그런 언어가 아니라 질서를 세우지만 그 질서는 결국 사람들을 분리하고 너와 나를 구별해서 내 편과 너 편을, 너를 나누는 그런 언어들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어, 이제 타락을 하고 죄를 짓고 나서 하와와 아담의 말을 보시면 서로 핑계를 대잖아요. 어떤, 그러니까 나마, 나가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도 좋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언어 자체가 굉장히 타락했다라고 하는 것이 이런 상징적인 의미이지만 결국에는 그 원래의 기능을 많이 잃어버리게 되고 각자의 말로 나의 말과 너의 말이 다르게 되는데 이것이 소통되지 않고 각자 아, 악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언어를 표현하는 것이 이제 예수님께서 유혹을 받으실 때 사탄이 나타나서 하는 그 말들이 거짓의 말이 있고 또 사람들을 유혹하는 말이고 결국에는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죽음으로 이끄는 말들이 이 세상에 더 많이 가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이, 그 복음 성경의 이야기도 이런 관점에서 보면 바리사파 사람들의 말과 예수님의 말이 어떻게 다른지 좀 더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데요. 바리사파 사람들이 예수님의 속을 떠보려고 하는 말이잖아요. 바리사파 사람들의 말에는 어떤 의도가 있는데 좋은 의도가 아닌 거죠. 사람을 살리는 말이 있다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말이 있는데 아주 대표적으로 음흉한 마음을 가지고 이 사람을 함정에 빠뜨려 가지고 그렇게 하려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대화하시면서 이 아내를, 아내와 남편이 이혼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제 서로 논쟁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은 별로 자기의 무엇이 아니라 그냥 전해져 내려온 말들을 계속 그냥 자기들 입장에 따라서 해석하는 것인데요. 모세가 이혼장을 써주고 이렇게 버리는 것을 허락했다라고 하는 것도 그 상황을 잘 살펴보면 그냥 막 이혼하라는 게 아니, 아닌 거죠. 절차를 만들어서 할 수 없는 것이지만 아주 특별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이혼할 수도 있다라는 것으로 봐야 되는데, 예수님의 시대에만 하더라도 정말 그냥 자기가 어떤 남편이 이유를 말하면 그냥 이혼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밥을 태워도 이혼할 수 있고 내 마음에 안 들어도 이혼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남자들이 중심이 되어서 아내를 쉽게 버릴 수 있는 그런 제도로 이것들을 악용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그런 뿐만 아니죠. 여성들이 어 인간 사회에서 많은 차별을 받았던 거죠. 대부분 고대 시대의 결혼을 보면 뭐 그 아내, 아내를 이제 가서 이제 돈을 주고 이제 이렇게 사오는 형식으로 이런 경우에 이런 식의 형식으로 결혼이 이루어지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결국 이 자체는 뭐냐면 아내를 동등한 인간으로 보기보다는 어떤 자기의 소유가 되는 그런 것으로 보는 관점들이 거기엔 담겨 있는 것이죠. 또 아내가 결혼할 때 가져오는 지참금이라는 제도도 있는데 어떤 사회에서는 이 지참금이라고 하는 것도 뭐 여러 가지 처음에는 좋은 의도로 생겨난 건데 이제 악용한 사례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한 번 지참금을 가져왔는데 또 다 그냥 탕진해 버리고 다시 또 그 집에 다시 또 지참금을 요구해서 결국에는 아주 끔찍한 일이 있었다는 그런 기록들도 있더라고요. 과도한 지참금 때문에 집안이 다 망하고 뭐 이렇게 다 그냥 부, 뭐랄까요, 오늘날로 하면 부도가 나는 거죠. 그럴 정도로 과하게 딸을 가진 사람 죄로 인해서 뭐 그게 죄라고 하면서 그렇게 과도한 지참금 때문에 인생이 어려워지는 그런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불과 몇백 년 전에 영국이라고 하는 최고의 어떤 뭐 인류 문명의 최고의 나라라고 하는 그곳에서도 하층민들에 일어난 일이지만 아내 경매라는 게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이혼장, 이혼장을 써주는 것처럼 공개적으로 아내의 잘못을 나열하고 값을 매겨서 판매를 하는 거죠. 이런 일들이 실제로 우리 역사에서 있었고, 이제 법이라고 하는 것이, 언어라고 하는 것이 처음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셨던 그 뜻과는 전혀 반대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일들로 사용되는 것을 봅니다. 그게 바로 우리 인간의 언어의 한계인 것이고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뜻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대표적으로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 말씀은 어떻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으로 다시 돌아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사람을 나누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화해시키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존재하는 그런 말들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창조의 원리를 보면 뭐 성, 교회에서도 아주 오랫동안 이 창조의 이야기를 여성이 남자를 돕는 아주 주도적인 어떤 남성 중심의 해석을 해왔다면 오늘날에 와서는 그런 것을 반성하고 상호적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꼭 필요한 것이죠.
남자가 주가 돼서 여자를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원리 안에는 인간 한 명 혼자로는 도저히 완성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예, 짝지어져, 짝이 되면서 더 온전해지고 서로가 서로를 돕는 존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 남자와 여자가 다른 것이고 그 다름이 서로를 더 풍요롭게 하고 그 다름이 서로가 서로에게 깊은 도움이 되고 그래서 둘이 만났을 때 온전한 정말 하나가 된다라고 하는 그 창조의 원리와 거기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이 어떤지 오늘 다시 한번 우리는 예배 가운데 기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남을 함정에 빠뜨리거나 사람들을 분리시키고 나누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사람을 공격하기 위한 말들, 넘어뜨리려는 말들을 우리가 사용하고 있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분을 만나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진리를 드러내고 약자를 도우며 또 모두가 함께 잘 살 수 있는 그런 화합과 평화의 언어가 우리의 언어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결국 그리스도교 신앙을 가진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잘 깨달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전하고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제멋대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것을 우리가 불의라고 부르잖아요. 불의한 세상을 다시 공의롭게 하는 그 일을 위해서 열심히 동참하는 사람들, 세상의 정의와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 생각과 내가 맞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내가 알고 있는 무엇으로, 내 생각과 내 뜻으로 무엇인가 하려고 한다면 그 선한 의지와는 다르게 결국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신 것처럼 이 세상도 변화시킬 줄로 믿고 바라면서 주님의 말씀을 어떠한 처지에서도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전파하시는 주님의 복음을 들고 세상에 나아가서 복음을 증거하시는 그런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